보라라는 그냥 그룹.
짱이 아니야. 사람이 많은데? 어, 이사 선물이야.
고마워. 헐, 졸기탱이다.
어때? 마음에 들어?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마음에 들어. 보라라는 그냥 그룹이라고 그냥 하면은 그냥
응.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거 깨부시는 느낌마저 달라. 응.
그냥 돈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을 줄여준대. 그 성과만큼. 그 근무 시간이 만약에
우와. 아, 유명할 만하다. 열증할 만하다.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배불러서 저녁까지 아무것도 안 먹는다고 안 했어?
음, 맛있다.
있었거든?
어.
근데 끝까지 안 간다 그랬다는 거야.
어.
아, 뭐 이제 내리 시작했어.
아, 드립이라 그런 거 보다.
어.
맞아.
계단 판매가 좀 있으니까.
어, 맞아.
우리랑 음식이랑 잘
아,
나 살,
알았어. 응.
이게 완전 과일. 회야?
아닌가?
아, 구독자의 문제에서?
생강.
아.
방금 봤어, 나도.
나 방금 말하는 거 너무 웃기는데.
응, 나도 방금 봤어.
근데 진짜 근데 그런 이미
음, 무섭잖아. 나 이제 돈 많은 땅 사러 만들겠다는 거잖아.
내가 저기다가
아, 근데 우원아 왜 이렇게 예뻐진 거야?
치워줄 거 없니?
빠른 실행력. 아니 아니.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무서워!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걸까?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가 아닌가?
이게 끝이야?
응.
언니
아, 감자볶음 먹고 싶어. 아, 안 돼, 지영! 안 돼, 지영!
왜 뭐가? 오픈부터 사진 찍, 아니 이거 영상 찍을 거래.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거 찍었어야 되는데.
지영 할 줄 알아? 야, 우리 이거 바람 넣는 방법을 못 찾고 있어서.
아, 들어간 막대기가 있잖아.
막대기 안, 안 들어있어.
빨대가 없어 지금.
빨대 없, 안 들어있다고. 이게 뭐지?
U. U가 왜 있어?
왜, 왜 유가 있지? 아니, 영인데?
아, 아 우리 지금 다 바보 같아.
아.
여기에서 뭘 하라고? 이거를 꽂아?
거기다 이걸 넣은 그런가 봐.
손가락 군형에 넣어야 돼.
아니 근데 이게 끝이라고 그럼?
아, 잘못됐네. 다음부터 사지 말고.
하지 마.
어.
안 돼! 안 돼! 어, 들어가. 어, 그런가?
어, 들어가고 있네. 어, 들어가고 있네. 어.
힘드네.
줘봐.
아, 새해 복 많이 받아, 민씨가. 아. 아니, 다, 다 너네를 위해서야.
당연하지. 야, 우리. 야.
아, 그래, 그래. 이거 너를 위해서 한 거라고. Happy birthday.
언니 이거 회 좀 뜯어도 되는 거야? 와, 소라무침까지 왔다. 맛있겠다.
저 언니는 준비성은 투철한데 어딘가 이 프로씩 모자라. 뭔 느낌인지 알지?
뭐해? 뭐가 문제인데? 어, 문제 없어. 뭐래?
아니, 소리를 겁나 고래고래 지르는 거야.
어, 누가?
언니가.
내가?
어.
찍고 있었어!
쟤 그냥 그거 해. 모자이크.
구독자 수 늘면 나 때문인 줄 아는 거야. 예쁘게 생겼다.
어?
언니.
진짜 인싸들이랑 놀기 벅차다.
아, 진짜 이 언니 가지가지 하네.
야, 오늘 보라 언니 가지가지한 소리 많이 듣네. 귀엽게. 여기다 꽂는 게 제일 예쁠 것 같아.
외모만 그런 거야.
진지하게.
정말 진지한 거야?
아야, 한 꽂을 때 어디다 꽂을 건데?
어디다 꽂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안 돼, 낮아가지고.
퀴즈.
낮, 낮는데?
아, 안 예쁘지, 위치가.
아니면은
응?
어, 그래.
이 새우 이렇게 두 개 먹을까?
어.
것 같아.
우리 음식 괜찮아? 나 짱이 아니야.
짱이야.
아.
말은
좀 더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 얘들아 선물.
뭔데?
누가? 진짜 엄청 감동이다.
부럽죠?
아, 난 말해.
나 요거트.
나 민트 초코.
나 아몬드 봉봉봉.
봉봉이야.
아, 봉봉봉 없어졌어?
아몬드 봉봉이야.
아몬드 봉봉이야.
봉봉봉 없어.
아니, 아몬드 봉봉봉 아니고 아몬드 봉봉이라고.
그래, 왜 그러는 거야?
야, 시즌 있었다고. 야, 검색해봐.
아, 진짜로?
언니가, 언니가 해봐. 언니가 해봐.
너네 있었지? 이달의 맛으로.
있었지? 아니, 언니. 주문하겠습니다. 아, 마, 만 오천 원 이상부터 주문할 수 있대.
아, 역시 너네 너무 웃겨.
나 언니가 제일 웃겨.
나도 언니 제일 웃겨.
무슨 제 아빠 신발 갖다 놨지.
아, 언니 신발.
내 신발 받았네? 야, 진짜 기가 찬다.
There's a sparkle in your eyes. I feel the warmth of your skin. Just the touch of your hand makes me tremble within.
너 이거 봤어, 안 봤어, 우리
봤어.
그거 안 줬잖아.
줬잖아.
언니 말고.
저거.
응, 야, 단톡방 봐. 아니, 말을 해줘야지.
좀 아쉬운데? 더 찍고 싶은데?
야! 무슨 <laughs> 무슨 무슨 현관에 아저씨들 다 서 있어. <laughs> 내가 고르는 거야. <laughs> 나는 처음에 베스킨라.
뭐야, 씨. 내 말 좀 안.
편히 씻고 자라이.
그래, 그러자.
원래 그거 썼거든, 언니?
어.
안 좋아서.
나도 좋은 거 모르겠어.
당근 패드 써.
당근 패드 좋아? 요즘 광고를 너무 많이 해.
맞아, 진짜.
저 캠핑 매니아예요. 그
소선배 집을 가서 한 번도 피칭하지 못한 텐트를 들고 왔어요. 게. 아, 오랜만인 거야. 가볍다 그래가지고 빌려왔는데 망사라고 했지 내가. 엄청 가볍더라고. 어떡하지? 뭔가 베지터블이고
바람 엄청 불 텐데 잘 수는 있는 거야.
음, 너네가 다 해주니까는 짱이다. 소주 박선생. 소주를 맙니다.
보라 요즘 술 좀 먹는 것 같은데?
기억을 잃어. <laughs> 먹고 기억을 잃어. 새해 복 많이 받아.
맛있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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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유일하게 내 주변에서 한 친구가 막 어렸을 때부터 옷도 좋아하고 막 이랬잖아. 나는 계속 내가 나아갈 수 있는 뭔가를 계속 해야만 했어. 그래서 약간 소외가 계속 하려고 하는 거야.
나는 마스크 자국도 나는데? 나도 금방 없어. 어, 진짜? 아직 탄력이 좋은가 보네. 잘 올라오나 보네. 어, 나는 책에도 책에 대고 다니까 책 자국도 나고 베개 자국도 나고. 너무 귀여워. 나는 맨날 베개 자국이 나고 싶었어. 나는 야, 너 눈이 안 부어. 근데 보면 맨날 밤에 보면 눈이 이만해.
어.
그래서 귀여워. 어떻게 그게 왜 부었지? 나는 맨날 그거 하느라고 얼린 손 숟가락만 맨날 들고. 우리 눈이 안 붓고 막 이랬거든. 어렸을 때 어린 그 귀여워. 왜 떡볶이 안 나? 별개랑. 아, 아, 네네네.
아쉬운가?